98점으로 현재 순위 2위입니다.
23.72점인데요. 자, 이제 신혜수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김진서 선수입니다. 조금 전에 차준환 선수가 그 앳된 연기라면 김진서는 그야말로 힘으로 뭉친 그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다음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갑천고등학교 김진서.
네. 그 선수로서의 연조가 굉장히 짧은데도 불구하고 급성장을 해서 대표 선수까지 오른 선수고요.
네. 네.
이준영 선수하고 굉장히 좋은 라이벌로서 현재 한국 피겨 남자를 이끌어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영화 Singing in the Rain, 사랑은 비를 타고. 자, 이 선수에게 한번 4회전 점프를 기대해 볼까요?
네, 기대해 보도록 하죠.
네. 자, 4회전.
네. Stepping out 했지만 네, 랜딩했습니다.
아깝습니다. 네.
<laughs>
4회전 toe loop이었는데.
네.
지금 연속 점프의 실수.
네.
지금 이 대회까지 해서 세계선수권 대회에는 남자는 단 한 명이 출전하기 때문에 긴장들을 많이 할 거예요.
네, 굉장히 치열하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점프 높이 좋죠?
네, Lutz, triple Lutz, triple toe 콤보입니다.
네.
Singing in the rain, just sing.
쿠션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네.
What a glorious feeling, I'm happy again.
시원시원한 점프. 진 켈리의 음성이 나옵니다. 자, triple loop.
네, 발이 살짝 닿았어요.
네.
Up above, the sun's in my heart, and I'm ready for love. Let the stormy clouds chase everyone from the place. Come on with the rain, I've a smile on my face. I walk down the lane with a happy refrain,
힘이 있어요.
네, 남자 선수들은 굉장히 파워풀한 경기가 강점입니다.
네.
singing in the rain, dancing in the rain. I'm happy again.
I'm singing and dancing in the rain.
지금 영화에서는 비를 맞으면서 이제 춤을 추고 있는 장면을 또 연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유명한 영화의 한 장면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놓칩니다.
아, 네.
네, triple Lutz.
네. 트리플 살코 이어서 3연속 컨비네이션인데 회전수가 조금 아쉬워요.
네, 마지막 거는 싱글로 처리했습니다.
네. 아, 지금도.
네, 아쉽네요. 네, 연기력도 좋고 관중의 호응도를 끌어낼 줄 아는 선수입니다.
네.
네, 컨비네이션 스핀.
네.
I'm dancing and singing in the rain.
네. 김진서 선수입니다.
네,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네. 남자 피겨스케이팅 역사상 그 세계 선수권에서 처음으로 200점을 돌파한 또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네, 포텐이 터질 때는 굉장히 좋은 실력을 발휘하는데요.
네.
아무래도 오늘 하나의 티켓이 걸린 선발전이다 보니까 조금 긴장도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저 팬도 Singing in the 진서라고 이렇게 플래카드를 만들었는데.
네. 네, 그래도 작품성은 굉장히 좋게 평가받을 수 있게끔 잘 수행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진서 선수 조금 실수했다. <laughs> 아쉽다는 표정을 짓고 들어옵니다.
<laughs> 아휴.
자, 이제 처음에 4회전 toe loop 점프 시도 아니겠습니까?
네.
자, 여기서 4회전 3, 4.
쿼터 도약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굉장히 잘 수행을 했는데 좀 아쉽게 마이너스를 받겠습니다.
네. 네. 점프의 높이도 좋고요.
네.
특히 파워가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힘이 있는 점프를 보여주죠.
네. 여유가 있어요.
<laughs> 네.
그야말로 뭐 남자 트리오 선수 하면은 뭐 이준영, 김진서, 차준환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마지막 선수 변세종 선수도 또 여기에 뒤지지 않는 선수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네 선수 중에서 비주얼은 가장 훌륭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변세종 선수가.
네. 김진서 선수 강약을 멋지게 만들고 이제 마지막
I'm singing in the rain, just singing in the rain.
바이바이 하면서 이제 끝마치고 있어요.
What a glorious
네, 이 연기에 굉장히 물이 올랐습니다.
네.
feeling, I'm happy.
자, Singing in the 진서.
<laughs>
네. 과연 김진서 선수 숏 프로그램에서는 68.40으로 2위. 4분 30초 상당히 숨차죠. 자, 프리스케이팅은 134.08, 프리에서 2위인데요.
네.
이렇게 되면 종합점수 202.48로서 2위가 되겠습니다.
김진서 선수의 프리스케이팅 성적입니다.
네.
토탈 스코어 202.48점으로 현재 순위 2위입니다.
이동원 이준영 선수가 223.72점인데, 네.
네. 그래도 200점이 넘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남자 싱글 프리스케이팅의 결과는 이준영 선수가 148.62로서 1위를 차지했고 2위는 김진서 선수가 134.08, 3위는 차준환 선수가 131.38, 4위 이시영, 5위 변세종, 6위 안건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 순위 역시 1위는 이준영 선수가 223.72, 한 21점 차 이상으로 1위를 차지했고 2위는 김진서, 3위는 차준환, 4위 변세종, 5위 이시영, 6위 안건영 순서가 되겠습니다.
네.
최종 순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자 남자 경기 저희가 모두 보여드렸는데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우선적으로 오늘 여자 선수와 남자 선수 1위가 굉장히 월등한 성적으로 뛰어나게 1등을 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축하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1그룹에 있었던 모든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실수 없이 무난한 경기들을 선보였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이제 2년 남짓 남은 평창 올림픽을 위해서 전부 매진해 주길 바랍니다.
네, 또 3월에 열리는 세계선수권 대회에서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제70회 전국 남녀 피겨스케이팅 선수권 대회 중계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해설에는 변성진 씨 그리고 아나운서 조건진이었습니다. 여기는 목동 아이스링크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